안녕하세요. 바르게 쓰기입니다. 오늘은 헷갈리는 외래어 표기 프라이드 치킨, 후라이드 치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드 치킨이 맞을까요? 프라이드 치킨이 맞을까요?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먼저 영어 표기를 아셔야 합니다. F로 시작하는 단어네요. 비슷한 단어인 카페, 커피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걸 카회, 커휘라고 적지 않죠? 카페, 커피라고 적습니다. 즉, F는 우리말 피읍으로 외래어 표기에서 활용한다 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해하신다면 계란 프라이도 후라이가 아닌 프라이, 프라이팬도 후라이팬이 아닌 프라이팬이 맞겠죠. 그러니까 후라이드, 프라이드 역시 프라이드가 정답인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화이팅 역시 실제로 외로, 외래어 표기법상에는 파이팅이 맞다는 의미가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오늘 하루도 파이팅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